런던 맛집으로 유명한 플랫 아이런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먹어볼까요? 이게 스테이크 칼인가 봐요. 굉장히 특이하죠? 저렴해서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사실 외장하드가 완전히 사망 선고를 받으면서 매우 매우 슬프고 우울했는데 그걸 조금 만회해주는 맛이랄까? 진짜 맛있어요. 간이 되어 있어서 뭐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다 해서 10파운드 줬어요. 뭐부터 먹어볼까나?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예. 가리비도 캘럽. 가리비도 이렇게 소스를 조금 뿌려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다. 여기 살고 싶다. 이거 먹으러. 와, 두 개 더 시켰습니다. 그만큼 엄청 맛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다 먹을 걸 들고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먹거리가 이렇게 있나 봐요. 와! 이게 뭐야? 소고기 핫도그. 이렇게 한 건물에서 인도 음식, 뭐 별의별 음식을 다 팔고 있어요. 한국 음식도 팔아요. 한국 음식. 오, 자랑스러운데 멕시코 음식도 있어요. 치킨을 이렇게 해서 팔아요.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긴 이탈리아 음식. 여기는 선데이 마켓입니다. 끝날 때쯤 오니까 이렇게 좀 할인을 해줘요. 이만큼 해서 2파운드에 샀습니다. 2파운드. 원래는 6파운드예요. 저는 이 소세지도 1파운드에. Thank you. 저는 처음으로 핌스라는 걸 마셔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시키니까 바텐더가 여름의 맛 잘 즐겨 이랬거든요. 근데 진짜 여름의 맛이 나요. 여기는 M&S Simply Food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간단한 스낵을 하나 사볼까 해요. <laughs> 이거 4.5인데 지금은 1.6 파운드에 팔아서 요걸 한번 사 먹어볼 예정입니다. 맛있을까요? 진짜 모든 곳이 이렇게 스스로 계산을 하게 되어 있어요. 네, 1.6 계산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굉장히 깔끔해요. 블랙이 여기 메인 컬러인 것 같습니다. 저는 타워 브릿지에 가서 요걸 먹어볼 예정이에요. 원래 음식점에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음식점 들어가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돼서 원하는 걸 못 볼 때가 많아요. 그러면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잠깐 먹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고 그러면 시간도 아끼고 내가 보고 싶은 것도 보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요 분수를 바라보면서 먹으려고요. 저 타워 브릿지를 배경으로 먹으려고요. 1.6파운드짜리 치고 엄청 장난 아니죠? 내부가. 여기 이거를 뿌려주는 건가 봐요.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아닌가? 이렇게 뿌리는 건가? 뿌려봅니다. 앞에는 이렇게 분수가. 우와! 두꺼운 패티가 좀 부담스러워서 위에 빵은 빼고 이렇게 먹는데 맛있어요. 맛있어. 여기는 런던의 한국 레스토랑입니다. 장난 아니네요. 한국 레스토랑을 이렇게 멋있게 풀다니. 런던에서 12년 산 리투아니아 친구가 데려왔습니다. 여기 메뉴들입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외국의 한식당은 또 처음이네요. 짬뽕이랑 우거지 갈비탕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우거지 갈비탕입니다.
진짜 맛있다. 이거는 짬뽕입니다. Korean 브리또를 팝니다. 근데 판매하시는 분은 한국인이 아니세요. 헉, 김치가 있어?
Let's try the kimchi.
네. 여기 안에다가 김치를 넣을 거래요. 아니, 그래서 Korean 브리또인 거죠? <laughs> 제가 네가 만들었냐 물어보니까 아니래요.
It's easy, just get a bit of cabbage, chuck a bit of vinegar in.
지금 밥에다가 고추장을 넣고 있습니다. 영국 사람이 만든 김치 브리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이게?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 고추장 맛밖에 안 나요. 이걸 먹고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 맛없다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첫 부분만 그랬고 여기 이 고기 많은 부분 먹으면 또 맛있어요. 오호. 맛있어. 저는 여기 왔습니다. 여긴 30분만 기다리면 된대요. 근데 이렇게 부저를 줘서 다른 걸 할 수가 있어요. 디쉬룸 메뉴입니다. 뭘 먹을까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이 소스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완전 에피타이저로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맥주랑 한잔하거나. 진짜 맛있어요. Garlic 냄새 확 나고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 44파운드가 나왔습니다. 영국에 잘 나가는 레스토랑입니다. 디쉬룸. 그리고 피시앤칩스랑 여기 scampi를 하나 시켰습니다. 저는 여기 맥주를 마셔볼 거예요. 이 가게 이름은 Poppy's Fish and Chip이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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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하시겠습니까?
주문하시겠습니까?
사랑해.
사랑해. 짜잔.
짠!
Cheers.
Cheers!
Saúde.
Saúde!
South Korea, how you say?
건배!
Kambe.
건배!
Kambe.
처음 먹어보는 영국의 피쉬앤칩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름 피쉬앤칩스 전문점이니까 그냥 바에서 시키는 것보다 낫겠죠? 제발. 짜잔! 처음으로 먹어보는 피쉬앤칩스입니다.
Well, what do you think?
먹어봅시다.
맛있게 드세요. 오, 리콜.
사실 딱히 맛있진 않아요.
You should do this, you know?
저는 점심을 입수라는 곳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맛있겠죠? 가격은 14파운드 나왔어요. 예! 여기 굉장히 많은 체인이 있더라고요. 자리는 이렇게 혼자서도 먹기에 좋게 되어 있어요. 요런 식으로. 너무 맛있어서 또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맛있길. 근데 미소숲 시켰는데 미역국이 나왔어요. 아, 진짜 좋아. 아, 진짜 맛있어. 여기 직장인들이 점심 먹으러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건 그냥 그래요.
Yeah. It was yeah, I guess it was
템즈 강변에 있는 와가마마라는 일본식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이게 꼭 일본 음식만 파는 게 아니라 약간 아시안 대부분의 음식을 파는 것 같아요. 근데 local들이 좋아하는 식당이라고 해서 더 찾아왔어요. 바로 옆에는 셰익스피어가 즐겨 찾던 바가 있습니다. 이걸 먹고 저길 갈 예정이에요. 양이 많다고 했는데 진짜 양이 많네요.
Because yeah, I mean bar to go out in the evening and then get home.
근데 칠리 치킨 라면을 시켰는데 별로 그닥 맵지도 않고 달아요.
Because at the moment
달아. 근데 국물은 맛있긴 한데 엄청 달아요. 근데 서비스가 좋거나 이렇게 친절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좀 서버가 잘 반응도 잘 안 하고 좀 인상 쓰고 다녀요. 이러면 안 좋지. 여기 블로그에 맛있다고 되어 있어서 왔는데 라면 양만 많고 맛이 별로 없어요. 혼내줘야 돼. <laughs> 가격은 29파운드가 나왔습니다.
Thank you. 전 지금 옥스포드에 와 있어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일단 먹고 시작하려고요. 지금 여기는 한 dining pub에 와 있습니다. Tasting 해보라고 이렇게 가져와 주셨습니다. 근데 탄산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탄산은 거의 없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건 lamb, 요건 아보카도 요리, 이건 caprese 샐러드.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이거 두 piece에 7.9파운드면 좀 비싼 것 같아요. 근데 메뉴가 참 이쁘네요, 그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였지? 이게 뭐였더라? 맛있어. 이렇게 요리해서 먹어야겠어요. Red onion? 여기 양파랑 radish랑 샐러리가 들어갔다는데 완전 creamy해서 그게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